자, 또 이제 버스 타고 이제 도요타 산업박물관 가보겠습니다. 와, 지도 보니까 이 땡볕을 16분 걸어가야 되는데, 와, 열사병 올 것 같은데. 택시 타면은 2,000원 정도 나오네요. 아, 2만원 써야겠죠. 진짜 덥다. 도저히 이건 안 돼 불렀습니다. 와, 보세요. 땀 다 젖었어요, 사람들. 엄청 <laughs> 힘들어합니다. 이거 16분 걸어가면은 오늘 하루를 망칩니다. 그래서 그냥 디디 어플 켜서 불렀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오고 있네. 크라운 2601. 그냥 술 몇 잔 덜 먹었다 생각하면 되죠. 너무 괴로워요. 아, 진짜 더운 날씨입니다. 이 한국은 비교가 안 되네. 2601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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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습니다. 자동으로 열리는 일본 택시.
はい、ヨーポン様で。
아, 초이.
ディディな。
디디. 아, 유강, 유강.
あ、言うな。あ、OK です。
아, 네.
Thank you. 閉めますね。
도요타 뮤지엄.
来ますね。
はい。行きました。 역시 택시가 좋습니다. 시원하네요, 시원해. 아, 좋다, 좋아. 편하게 가보겠습니다. 택시 타면 좋습니다. 진짜 편하긴 편한데 비싸서 그렇죠. 기본 밥 한 끼 값은 나오니까. 여기가 나고야 메리어트구나. 백화점도 있고. 아, 여기가 나고야 여기입니다. 나고야 스테이션. 엄청 크네. 시즈오카 갈 때 여기 와야 됩니다. 그때도 그냥 캐리어 있으니까 택시 타고 가야겠습니다. 캐리어 끌고 버스 타고 뭐하고 기차 타고 힘들어 힘들어. 도요타 박물관 왔습니다. 거의 입구까지 와서 하나도 안 걸었어요. 짱이다. 아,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疲れ様でした。気をつけて、忘れ物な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디디는 카드 자동 결제라서 낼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입구인가 봅니다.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해. 역시 대기업입니다. 대기업 시원해야죠. 와, 멋지다. 티켓부터 구매할게요. 한국 사람이니까. 어른, 천엔. 현금밖에 안 되는 건가? 카드는 안 됩니까? 현금 내죠 뭐. 이 대기업에서 왜 카드를 안 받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쌈짓돈 이렇게 해놨습니다. 지갑 들고 다니면 귀찮아가지고. 취소 어떻게 하지? 취소하고 싶은데. 아, 취소됐네. 그래도 외국인 할인 있는가 물어볼게요. 줄 서야 됩니다. Foreigner discount no. 아, 오케이. 버스 티켓 있으면은 20% 할인이에요. 근데 저는 없습니다. 전액 내고 이거 안내. 아, 아니야 또. 티켓 받았어요. 버스 티켓이나 뭐 이런 거 티켓 있으면은 할인해 줍니다. 아, 중간에 뭐 이 방직기계가 대표적으로 또 서 있네요. 영상 시청을 또 한번 하고 가보자고요. 아, 오늘은 허리가 아파도 확실히 피로도가 덜하다. 비행기 타고 온 게 아니라서 가보겠습니다. 아, 이 방직기계 머신. 아, 이렇게 천을 짜놓네요. 유모차도 대여해주나 봅니다. 일본은 뭐 이런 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와, 이 부산에도 조방앞이라고 옛날에 그 삼성 제일모직 공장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산업이 조선방직 공장입니다. 조방앞이 산업이 되게 발달했었는데 부산에는 지금 이제 일자리가 없는 그런 실정이죠. 안타까운 모카다, 모카. 모카시 문익점 아닙니까? 문익점.
Textile Machinery Pavilion. 섬유기계가 한글로 있습니다. 오, 멋있다. 진짜 올만하네요, 한번. 나고야에는 뭐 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일주일 있어도 되겠는데 왜 노잼 도시라는지 모르겠네요. 뭐 사람이 좀 없다 뿐이지. 면역이 쫙 있습니다. 면, Flax, hemp, ramie, 울, 실크, 레이온, 나일론, 폴리에스터, 아크릴, 아크릴이 뭐야? 섬유, 유리섬유, glass fiber, carbon fiber, 카본 섬유. 아, 이제 쫙 밑에 샘플이 다 있네요. 아, 저 물레도 있고, 뭐 돌리는 게. 그래서 이거는 뭐, 도토리현, 시마네, 도토리, 나가사키, 미에현, 후쿠오카, 가고시마, 아키타, 효고, 니키타, 오키나와, 각종 지역을 대표하는 면이 다 이렇게 있네요. 페루, 뭐, 인디아, 필리핀. 와, 이게 보십시오. 장난 아니다. 와, 저 솜으로 만드네요. 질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쭉 당기니까 나오네요, 실이. 이 머신이 뭐 장난 아닙니다. 기계하고 막. 아, 멋있다. 멋있게 해놨네요. 저런 원리로 이렇게 한다. 그런 것 같아요. 아, 다양한 기계가 뭐 엄청 있네요. 뭐 이렇게 원리까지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아, 멋있다. 기계 멋있네요, 진짜. 이런 거 오래된 기계가 많네요. 아, 이런 거 멋지다. 이 섬유 기계들을 좋아. 몇 가지인지 모르겠네. 갈수록 좀 이게 막 기계도 커지고 발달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이제 갈수록 발달합니다. 막 기계 좋아지고 엄청 커지고. 아, 저 앞에가 이제 구시대부터 현대사회까지 막 이제 현대는 엄청나죠. 엄청나. 기술이 이렇게 발달하는 겁니다. 아, 여기 한 번쯤 진짜 와볼만 하네요.
아, 기술이 발달해서 이런 것도 만든다. 방수되고 이런 것도 만든다. 실크도 만든다. 옛날 기계가 저 엄청 멋있네요. 요즘 기계보다. 와, 진짜 멋있다. 레트로하다. 수많은 기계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다 보존했지?
ということで横糸を通します。さあ、こちらの三条書記、縦糸は垂直に張られていて、前後に開きます。
뭐 저런 방식, 이런 방식, 뭐 이런 방식이 있나 봅니다. 약간 이 기계가 다 되나 봐요. 이 안내원 아저씨가 돌아가면서 다 기계마다 그걸 다 해보네요.
横糸がこれでなくなる寸前になると、今度はここのマガジンボックスにシャトル。
이거 다 실제로 지금 되는 기계예요, 전부 다. 이거는 완전히 최신식 기계 아닙니까? 색감도 여러 가지고 이제 보면은 자동차 시트, 기술 발달해서 자동차 시트도 만든다. 아, 엄청 복잡하네요. 자동차관이 이제 시작되나 봐요. 섬유관만 해도 엄청 오래 봤네요. 금속 가공 기술, 실현 코너, CNC 뭐 이런 거, 그런 걸로 만들잖아요. 저도 옛날에 방위산업체 해보려고 자동차 부품 만드는 회사에 3개월 일했었었는데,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포기했습니다. 돈이고 뭐고 잔업 이런 거, 뭐 야간 작업 뭐 이런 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밤샘하고, 지금 생각하면 그냥 군대를 갈 것 말입니다. 애들 저렇게 견학하네요. 견학 설명도 해주고. 자동차관입니다. 중간에 화장실도 하나 있고. 45m 가야 돼요. 아, 밖에 날씨 찌기네. 아, 나무가 멋지죠, 멋져. 건물하고 다 멋지네요. 빨리 붉은 벽돌이. Automobile Pavilion, 자동차관.
아, 역시 로보트도 있고, 로보트도 이제 만드는 뭐 시대고, 처음에 쉐보레를 뭐 이제 분해하고 조사하면서 시작을 했다 합니다. 이렇게 있네요. 다 삼성, 현대도 뭐 도요타 스토리랑 좀 비슷한 것 같네요. 자동차 부품 만드는 기계죠. 이렇게 누르면은 설명이 다 나오네요. 아, 이거 만화로도 이렇게 구성해놨고요. 용광로,
周りに空洞があります。この空洞は
엔진이 움직이는 것도 설명해놨나 봐요.
ウォータージャケットという空洞です。水冷式のエンジンです。鉄の中に空洞を作るために使っていたのが中ごと用。
아, 이 나무틀 먼저 만들고 했나 보네요. 와, 롤스로이스 같아. 한국어 브로셔가 도요타 기이치로 시즈오카에서 태어났구나. 아, 1894년. 아, 제가 태어나기 전에도 벌써 별세했습니다. 앉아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고 가야겠네요. 도요타 할아버지의 역사를. 한국어로 나온다. 15분 영상 자료도 있습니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도요타가 태어난 집입니다. 1800년대 사람이니까 아주 옛날 사람이죠. 세계 1차 대전도 뭐 생기기 전에, 그리고 뭐 전쟁을 엄청 겪은, 전쟁을 직격탄으로 다 맞았겠죠. 아, 근데 여기 사진 찍는 사람들 진짜 좋아하겠다. 엔진도 있고, 이게. 예, 어떤 방식인가 이렇게 다 보여주네요. 차가. 도요타 2000 GT 스케일 5분의 1, 도요타 스포츠 800. 와, 만화로도 뭐 이렇게 있습니다. 엔진 이렇게, 아, 복잡하게 생겼다, 맞죠? 프리우스도 있고 잘라놨어요. 와, 하이브리드인가?
아, 우리 아들 참 매니아인데 아들 데리고 왔으면 진짜 좋아했을 텐데요. 2살짜리 둘이 같이 오는 건 너무 무리일 것 같아요. 우리 아들 참 매니아인데 저 안에 뛰어 들어갔습니다. 근데 벌써 왔으면.
저희 아들이 맨날 붕붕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붕붕 투어로 이름 지은 겁니다.
제가 말했듯이 자동차 엔진 만드는 현대 하이텍인가? 그 납품하는 회사를 다녀가지고 좀 많이 경험했습니다. 뭐 CNC 이렇게 조작해가지고 부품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엔진을 이렇게 조립하더라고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과정이. 와, 로봇 만든다. 이게 제일 멋집니다. 아, 자동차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후레임 용접을 하는 건데 여기서 하진 않고 이렇게 다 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다 끝나고 다시 가져가는데 저희 스타트 누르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하고요. 끝. 오, 시작합니다. 아, 저렇게 다 용접을 이제 하는 거를 보여주네요. 이렇게 한다. 여기 이제 분체하는 건가 봐요. 분체 도장. 이게 분체 도장을 하는 거래. 잘 봤습니다. 아, 우리 아들 자동차 한 개 사가야겠다. 분명히 샵에 있을 텐데, 미니어처가. 아, 도요타 뮤지엄 오늘 멋지고 잘 봤고요. 이 도요타 씨의 철학도 한번 느끼고 갑니다. 역시 실패를 두려워 말라. 실패해도 소용없다. 그래, 다시 일어나는 거죠. 아, 여기 이제 뭐 자동차 많이 파네요. 아, 자동차 우리 아들 사주면 난리 난다. 아, 비쌉니다, 이런 거는 뭐.
이런 거는 뭐 6,500엔. 와, 이 쪼매난데 4,300엔. 비싸구나. 우리 아들은 와, 이런 거 사줄까? 클래식카는 별로 안 좋아할라나? 토미카. 오. 아, 이게 이니셜 D 자동차도 팝니다. 마그네하고 아들 자동차 한 개 샀습니다. 이거 사주면 좋아할 것 같네요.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박물관 영상이라서 많이 지루하실 수도 있었겠습니다. 영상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